안녕! <laughs> 여러분 진짜 오랜만이지? 아, 나 이거 육회 만지는 법도 다 까먹었어. 이건가? 여러분 반짝반짝해? 아, 됐다. 다들 잘 지냈는감? 근데 아니 오랜만에 봤는데 무슨 뭐 예뻐졌다 뭐 이런 말 하나 없이 진짜 뭐야? 어? 지금 다 블랙 먹일까? 중요한 얘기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.
달달한 초콜릿 키키키.
아!
알풍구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 그럼 난 일하러.
잠깐만! 랄프님! 일하러 가지 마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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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서 3분만 기다려봐. 제발, 제발 3분만, 제발. 리액션 봐야지. 여러분 제가 리액션 하고 싶어서 방송한 사람인 거 아시죠? 내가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춤춰가지고 더 몸치가 됐을 것 같거든? 내가 쉬는 동안 얼마나 춤을 많이 못 춰줬을까? 나도 궁금해. 엄청 엄청 못해지는 거 아니야? 나 너무 오랜만에 추거든요? 한번 쳐보긴 하자. 아씨, 기억이 안 난다. 아, 진짜 기억이 안 나. 아, 뭐였지?
알풍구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 리액션 연습고.
랄프! <laughs> 랄프! Oh my god, 랄프! 이게 무슨 일이야, 랄프! 랄프님 봐봐. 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얼굴 확대 리액션이 있고요. 그리고 노래도 있어. 무엇이 무엇이 좋을까요? <laughs> 골라봐. 어디 갔어? 고문산? 아, 노래? 와, 진짜 노래를 고를 줄은 몰랐다. 와, 대박이야. 여러분, 제 방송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방송에서는 노래를 고르신 분은 없으셨죠?
Hello to sing.
오랫동안 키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마이크가 잘 작동을 하네요, 여러분. 찌지고 벗고 했던 그 남자는 있고 다른 사람 만나요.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. 가사를 모르는데? <laughs> 포즈 포즈 지금. 누가 껐어? 누구냐? 누가 그랬냐? 열심히 부르라 했는데 왜 꺼졌어? 아, 정말. 그럼 다른 거 불러야지. 액자 속 사진 속에 그 와와와와와와와 액자 속 사진 속에 그 와와와와와와와와. 여러분이 너무 저의 노래를 듣고 완전 좋았던 걸 난 알고 있어. 그쵸?
헤이, 그것은 아니지.
어머나. 여러분, 나 이걸로 공연했잖아. 나 이 노래로 공연했잖아, 여러분.
아쉬워 벌써 12시. 벌써 12시네.
말없이 손을 잡고 조금은 놀래도
아, 기억이 잘 안 나. 어떻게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어? 나 진짜 바본가?
물감처럼 파랗던 하늘은 벌써 까맣고 감정은 더 깊어져.
어떡해? 와, 근데 기억이 안 난다. 나 이거 진짜 알았는데 왜 기억이 안 나? 아, 이걸 내가 모른다고? 또 까먹었다고? 나 이거 진짜 100번, 100만, 100번이 뭐야? 1000번 쳤을지도 모르는데? 좀 예쁘게 있을까, 이제? 예뻐?
지나가는 발소리
나 예뻐?
Nope.
내가 윙크를 진짜 세상 못함. 근데 나 이제 좀 윙크 되던데. 여러분 어때? 나 윙크 상큼한지 한번 확인해줘. 봐봐. 어때?
어디도 닿지 않는 나의 넌 영원히 도착할 수 없는 섬 같아.
상큼해? 어때? 상큼해요, 나?
헤매던 날 이제야 기다려.
어때? <laughs> 목은 왜 앞으로 나오니? 아, 다시 한번 봐봐. 아, 목이 왜 앞으로 나가지? 잠깐만 기다려봐.
우리 바깥에서
<laughs> 아니, 나 윙크 하면서 사진 나도 찍고 싶단 말이야.
낮에도 닿지 않은 나의
아, 목이 왜 자꾸 나가지, 진짜?
남겨진
아니, 나도 몰랐어. 아, 목이 왜 자꾸 나가죠? 잠깐만.
웃음에
<laughs> 아니, 근데 윙크하면 안 되겠다. 윙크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, 사진이?
찾지 못할 곳에서 기쁘게 만나
<laughs> 이거 안 되겠다. <laughs> 아, 나도 윙크 상큼하게 하고 싶은데. 전세계 거북이었나, 진짜? 이거 어플 쓴 거 같지 않아요? 대두 어플? <laughs> 나 이러지 말아야지. 나 왜 이래? 나 왜 이러는 거야? <laughs> 아니야, 나 이러지 않을 거라고 다짐하고 왔단 말이야. 아니야, 아니야. 나 이러지 않을 거야, 여러분. 여러분, 못 본 걸로 해주세요. 알았지? 쉿. 아, 내가 원래 이렇게 까불지 않으려고 했거든. 그래서 내가 계속 결심했는데, 아, 다시 방송을 하면은 진짜 까불지 말고 이번엔 잘해봐야지 막 이랬는데, 제가 진짜 여자처럼 방송을 해보려고 했거든요. 진짜 진짜 그렇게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게 그녀는 왜 여자처럼 하지 못하는 것인가?
아, 제가 말이에요. 저도 원래 이게 여자처럼 조신하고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. 제가 원래 낯가림도 많고 그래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게 제가 자꾸만 카메라만 앞에 들이들면 그게 자꾸 안 돼가지고 전 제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
여러분, 내 이미지를 봐. 나의 이미지가 얼마나 차갑고 도도해 보이고 싸가지 없어 보이고 막 그렇잖아. 어? 원래 사람은 얼굴 따라서 성격이 그렇게 되는 건데. 아, 이러지 말아야지 정말. <laughs> 나 쟤 왜 이러니. <laughs>